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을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이쁜 색을 품고 있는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유리 안쪽에 지금 보이는 시트 색상이 베이지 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프리미엄 컬렉션 추가가 되어 있어서 베이지 톤 시트가 퀼팅 나파 가죽 시트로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또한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3 등급에서는 전자 서스펜션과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까지 모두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와 그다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뒷좌석 옵션들까지 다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7,700만 원 상당의 모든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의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7,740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2019년 1월 21일에 최초 등록이 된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티넘 3 등급에서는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와 전자 서스펜션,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추가로 퀼팅 나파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VIP 시트 추가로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이쁜 색을 품고 있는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플래티넘 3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 가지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방향 지시등이 turn signal로 아주 이쁘게 나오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19인치 스퍼터링 휠에서는 약간의 가해는 살짝씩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지 않은 한 20%에서 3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이 더 K9 흰 색깔 차량은 정말 색상과 디자인 조합이 잘 이루어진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이쁜 외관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앞쪽과 비슷한 약 20-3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대표적인 대형 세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웅장한 모습의 후면부 디자인, 이 흰색 디자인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줄의 리어 램프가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도 turn signal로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당연하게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트렁크 공간 버튼 한 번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에 깨끗하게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부도 보여드리는데 아주 깨끗한 하단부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일 시 100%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 상태도 약간의 가해는 조금씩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상태에 지금 설명을 드리면서, 그리고 이 차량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내부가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은은하게 곳곳에 나오고 있는 ambient light 또한 고급스럽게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량 내부 들어와서 시동을 켰을 때 계기판 보여드리면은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에서는 정말 이쁜 계기판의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시동을 다시 껐을 때도 마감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다시 시동을 켜서 자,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보여드리면은 99,300km 탄 차량으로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모두 정비를 보시면서 타실 수 있고요. 가까운 오토큐나 가까운 기아 서비스센터 가시면은 편리하게 정비를 봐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리얼 우드로 적용이 되어 있는 핸들 마감재 상태들까지도 아주 고급스럽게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에서 보실 수 있는 옵션은 자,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살짝 고개를 들어 위쪽을 보시면은 HUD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지금 와보시면은 12.3인치 풀 사이즈 5세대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두 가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많이 개선된 모습들 지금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DIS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렇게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두 가지 설명을 드려보면은 유보 서비스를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유보 서비스 가입을 하셨을 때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도 집에서 핸드폰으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폰 프로젝션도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폰 프로젝션은 정품 USB 선을 연결을 했을 때는 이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 보조 시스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 설정이 가능한 모습들도 하나하나 지금 설명을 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 차량 ambient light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컬렉션에서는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자, 색상 변경 바로바로 변경이 되는 모습들 이 버튼 한 번으로도 이렇게 모두 이쁘게 이용 가능한 옵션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시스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고요. 버튼을 눌렀을 때는 각도 또한 하나하나 지금 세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꺾었을 때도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이 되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그냥 이런 부분들도 까짐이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양쪽 3단 통풍 시트나 3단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2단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DIS 컨트롤러 아래에 around view 버튼이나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곳곳에서 보실 수 있는데 고급스러운 실내를 화사한 베이지 시트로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전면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똑같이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스톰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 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들 지금 보여드리면은 프리미엄 컬렉션 뒷좌석도 퀼팅 나파 가죽 시트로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차량 뒷좌석 들어와서 제가 두 가지 추가 옵션 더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 눈앞에 보이는 장거리 주행 시에도 이용할 수 있는 듀얼 모니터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가운데 미니 컨트롤러로 이렇게 빠르게 접속되는 모습들, 지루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들 지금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armrest에서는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VIP 시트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rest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자, 버튼 한 번으로도 등받이 각도나 앞좌석 각도들까지도 모두 변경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되돌림 버튼 눌렀을 때는 버튼 한 번으로도 다시 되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프리미엄 컬렉션 추가로 뒷좌석에서도 곳곳에 ambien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럽게 그리고 우아하게 실내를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신차 보증도 남아있고 그 다음에 실내가 정말 화사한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월 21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99,370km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플래티넘 3 등급에서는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와 전자 서스펜션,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추가로 퀼팅 나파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VIP 시트 추가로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 7,740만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3,890만원, 3,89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